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매트 필라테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근육 강화 집중적으로 들어가실 거고요. 측면으로 돌아서 자리에 눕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부터 진행해 보실 거고요. 100는 복부 허리 강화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자, 그러면 양다리를 tabletop 자세로 기역자로 들어올리시고요. 상체를 들어올려서 허리 뒤쪽을 바닥에 꽉 눌러줍니다. 복부 힘 주시고요. 자, 100번 호흡 진행하실 거고요. 5번 내쉬고 5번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무릎을 펴서 발끝 포인 하시고요. 팔은 엉덩이 옆에서 쭉 뻗어서 펌핑합니다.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연결해서 이제 60번 호흡했고요. 40번 남았습니다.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상체 돌아오셔서 무릎 끌어안습니다. 호흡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5번 마셨다가 강하게 5번 뱉어내시면서 팔을 펌핑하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이제는 조금 더 단계를 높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홀딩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는 양 발끝을 천정으로 밀어 올리시고 양손은 엉덩이 옆이에요. 이제는 다리를 움직여서 호흡이 들어가겠습니다. 다리가 정면 바닥 직전까지 5만에 내려갔다가 5번 만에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요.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셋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무릎 끌어안습니다. 자, 복부 힘을 조금 많이 주셔야 되고요. 허리 뒤쪽은 들뜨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놓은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호흡 고르겠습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자, 양발 끝 천장, 양손은 엉덩이 옆 하겠습니다. 100 한번 더 가볼게요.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양무릎 가슴에 끌어안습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숨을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자, 손발 풀어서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는 양발을 가볍게 들어올립니다. 발끝 포인트합니다. 양손은 귀를 잡으시고요. 발끝을 오른발을 왼쪽 무릎 옆으로 끌어오셔서 Russian twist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이제는 tabletop 자세로 가겠습니다. Bird dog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골반 아래 두시고요. 발끝 세웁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 하시고 손은 어깨 아래 손바닥 정렬하겠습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오른발 길게 뒤로 왼손 앞으로 하나, 반대 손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반대쪽 넷, 다섯, 손발을 양쪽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교차로 여섯, 반대발 손 쭉 뻗어서 일곱, 길게 늘려줍니다. 기립근 강합니다. 여덟, 그대로 손발을 길게 뻗어주시고 열. 자, 가볍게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양무릎을 가볍게 5cm 들어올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복부 허리 힘을 탄탄하게 주시고 오른발을 수평으로 뻗어 올립니다. 다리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내쉬면서 왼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복부 허리 힘 주세요. 돌아오셨다가 넷, 다섯, 오른발 길게 뻗어주시고요. 계속 왼발 길게 뻗어줍니다. 오른발, 자, 복부 허리 힘을 많이 주셔야 돼요. 왼발 길게 뒤로 쭉 뻗어줍니다. 다시 이제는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잠시 아기 자세, 손을 앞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이마 바닥 하겠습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시한 호흡에 가볍게 돌아오셔서 등을 바닥에 대고 눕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양다리를 tabletop 자세로 들어올리겠습니다. 양손은 천정으로. 자, 그 상태에서 dead bug 진행해 보실 거예요. 자, 손발을 뻗으실 건데 교차로 뻗어 주실 거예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발 왼손 바닥 직전까지 쭉 뻗어 주셨다가 처음 자세로 둘, 왼발 오른손. 자, 몸이 틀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셋, 허리 뒤쪽을 바닥에 지그시 내려놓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돌아오셨다가 여덟, 돌아오셨다가 길게 쭉쭉 뻗어냅니다. 아홉, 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손발 반대로 쭉 뻗고 천천히 돌아오고요. 되게 집중 많이 하셔야 돼요. 양무릎 가슴에 끌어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호흡하겠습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자, 이제는 양무릎 tabletop 자세입니다. 자, 오른 무릎 그대로 두시고 왼발을 앞으로 발과 나란히 쭉 뻗어줍니다. 자, 상체 일으켜서 준비하시고요. 오른손은 무릎, 왼손은 발목을 잡습니다. Single leg stretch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돌아오겠습니다. 자, 움직이실 때 복부는 절대 들뜨지 않으시고요. 복부 어림을 주겠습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자, 이제는 single leg stretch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무릎을 펴고 진행하실 거고요. 발을 당겨 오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당겨 오시고 왼발은 바닥 직전 다리 교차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당겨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볍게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두 번씩 바운스. 하나, 둘, 셋. 교차하실 때 두 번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double leg stretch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무릎을 접어서 진행하실 거고요. 잠시 호흡 고르겠습니다. 자, 이제는 상체에 올라오시고 양다리는 가지런히 모으셔서 무릎 옆에 양손을 두겠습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양팔 기업하여서 만세하시고 무릎도 펴겠습니다. 처음 자세로 돌아오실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허리 뒤쪽을 바닥에 지그시 눌러놓고 진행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는 양무릎 끌어안고 잠시 호흡 고르겠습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시고요. 내쉽니다. 이제는 마시면서 가볍게 무릎 잡고 올라오셔서 rolling like ball 척추 마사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발끝 포인 무릎과 나란히 두시고 그대로 바닥에 등을 댔다가 튕기면서 올라옵니다. 둘, 셋, 다리 모양은 변하지 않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부드럽게 굴러서 여덟, 아홉, 열. 마시면서 이제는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어를 집중적으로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봤는데요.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